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손절은 단연코 레버쿠젠의 텐하흐 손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자로 레버쿠젠에 부임했던 텐하흐가 시즌 개막 후 두 경기 만에 경질당했습니다. 분데스 역사상 최단기간 경질로 남게 되었습니다. 시몬 롤페스 단장은 이번 경질은 단순 경기 결과보다는 레버쿠젠이 현재 마주한 격변의 시기에서 텐하흐가 이를 잘 헤쳐나갈 적임자가 맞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의구심이 그 이유라고 밝혔습니다. 텐하흐가 떠난 삼 라운드부터 십오 라운드까지 구 승 이 무 사 패로 삼 위를 기록해 챔스권에 안착해 있습니다. 카스퍼 휼만, 텐하흐를 이은 덴마크 출신의 구원투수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웬 덴마크 감독이? 현재는 알론소 사단 피지컬 트레이너로 합류한 이스마엘 카멘포르테가 레버쿠젠 피지컬 트레이너와 덴마크 국가대표팀 피지컬 트레이너를 겸직할 당시 카스퍼 감독이 덴마크 대표팀의 감독이었습니다. 롤페스 단장은 네트워크를 통해 빠르게 후임자를 찾을 수 있었지만 위약금 손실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중도 해임 시 위약금 오백만 유로와 두 달치 월급 포함 백만 유로, 한화로 약 백억 원의 손실이었습니다. 적지 않은 위약금 액수임에도 빠르게 경질로 가닥이 잡힌 이유는 현실적인 목표인 챔스권 사수, 지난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리그 우승으로 참여한 작년 챔피언스리그 상금만 한화로 최소 오백억 원, 반대로 연봉 오백오십만 유로에 이 년간 리그 우승은커녕 챔스권에도 못 든다면? 지난 삼 년간의 맨유 성적표만 보더라도 레버쿠젠 입장에서는 최악의 상황까지 충분히 고려한 시나리오였을 겁니다. 불확실 속에 이 년을 기다리기보다 빠른 손절을 택한 시몬 롤페스 단장, 낭비를 싫어하고 효율을 추구하는 어쩌면 독일인의 실리추구 성향이 짙게 나타난 결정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맨시티도 잡고 리그도 삼 위면 확실해졌지?